마음속에서 이 항상 생각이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마음의 현상이라는 것은 계속 무슨 생각을 일으켜요. 어, 눈을 감아도 생각이 일어납니다. 눈을 떠도 생각이 일어나고. 그래서 생각이 일어나는 게 기본적인 특성이에요. 그래서 생-, 마음이라는 것은 생각을 일으키는 게 기본적인 특성인데, 그 기본적인 특성을 내가 이렇게 붙들고 어떻게 하려고 하면은 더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마음이라는 놈은 생각을 잘하니까 뭐 원래 잘하는 생각을 대상만 바꿔주면 됩니다. 특히 불자들은 그 생각을 염불, 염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염불 생각. 부처님을 떠올리는 것이고, 부처님 이름을 떠올리는 거고, 부처님 이름을 부르는 거고, 보살님들을 떠올리는 것이고, 보살님 이름을 부르는 거죠. 계속 반복하면 돼요. 지금 이제 음악이 나오잖아요. 어, 명상음악, 염불음악이죠. 계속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하면서 입으로는 어, 나무아미타불을 하고, 이 머리로는 나무아미, 이, 부처님의 이렇게 형상을 그리는 거야, 상상으로. 네, 그러면은 잡생각이 일어날 틈이 없죠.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부처님을 닮아가는 거야. 부처님을 닮아간다. 관세음보살하면은 관세음보살님을 닮아가는 거죠.